을사년에 저는 이제 대박나는 띠 중에 하나로도 또 꼽았는데요. 상반기 1, 2월 달 지나가시면은 또 좋은 일도 많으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하반기 1957년생 68 닭띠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벌써 하반기가 딱 두 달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마무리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주제를 들고 왔고요. 선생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의 점사를 신점과 영점으로 봐주시잖아요. 68 닭띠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감정들이 느껴지실까요?
68세 정유생 이제 닭띠분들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재능도 많으시고 다재다능하시고 능력들도 머리들도 되게 좋다고 보고 이제 심성 자체가 나쁘신 분들이 없어요. 그리고 뭐 고위 관직이나 공직이나 머리를 쓰고 쓰던지 자기 전문 기술을 행하든지 하시면 또 권위나 명예 같은 부분도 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서 닭띠분들 저는 이제 대체적으로 굉장히 높게 보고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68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이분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을 텐데 어떤 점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68년 인생을 놔두고 보면 일단 배우자의 운기도 크게 좋지는 못했고요. 그리고 항상 일확천금이 따라들었지만 이제 허공에 먼지가 돼야 되고 조금 제처럼 날려버려야 되고 다 된 밥에 이제 재가 빠지고 이런 식으로 마가 많이 꼈다 그래야 되나요? 조금 실패도 많았고 예기치 않은 일들이 이제 급속적으로 변화도 아주 크게 크게 들어오시는 그런 부분들이 많았죠. 금전적으로도 배우자적으로도 운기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걸로 봐요.
이 아프고 시련을 제가 감히 그 68년 인생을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까지 살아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 그 11월, 12월 달에 이분들의 운기의 흐름은 어떻게 좀 진행이 될까요?
네, 68세 닭띠분들 2024년 상반기를 보자면은 전체적으로 되는 일도 없었고 풍파도 많았고 일이 될 것 같으면서 되지를 못하고 꼬인다든지 손재도 많고 손해도 많이 입으시고 금전이나 재물적으로나 명예적으로 부적으로는 축적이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은 미래 전향적인 방향으로 봤을 때는 조금 답답하신 그런 면모가 많았어요. 근데 제가 24년 갑진년 하반기 운기로 보자니까 일단은 다치거나 사고가 나시거나 깨지거나 부서지거나 몸수전이 됐든지 재물이 됐든지 간에 사고가 자꾸 빗발치고 연속 연달아 들어오시는 그런 격이고, 모든 것이 조금 멎어 있고 멈춰 있고 갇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답답함이 조금 많으신 정유생 분들이 계실 건데, 11월 달, 12월 달 하반기가 크게 많이 남지가 않았잖아요.
맞습니다.
24년에 특히나 11월 달이 들어오면은 관재수, 구설수나 이제 인간 풍파도 조금 끼셨고, 12수, 구설수, 송사가 됐다든지 관청의 연류가 되고, 배신이 됐다든지 인간의 물갈이가 됐다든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가지는 못하실 것으로 예상이 돼서 많이들 조심을 좀 하셔야 되고, 특히나 11월 달에 정유생 분들이 관청 송사가 됐다든지 이제 잘 입으시면은 이게 사목 관대가 되고 내가 모자를 쓰고 출두를 하시는 그런 격이지만, 잘 못 쓰시고 운기가 나빠지시는 경향으로 본다 그러면은 관재수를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섣달 들고 11월, 12월 달 들어오시면은 내년 1, 2월 달까지도 문서의 어떤 이동 변동이나 부동산이 됐든 직업이 됐든 이동 변동수, 또는 이제 예를 들자면 자식운기에서 출행이 든다든지 결혼을 한다든지 하는 것도 또 문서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문서의 이동 변동이 많으시는 걸로 재물이 이제 좀 나가셔야 돼요. 정유생 분들이 올해 이제 하반기로 내년 상반기까지 1, 2월 달까지로 보셨을 적에 재물이 조금 손실이 있겠다, 나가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관재 시비 구설을 좀 조심해야 되고, 내년 1월, 2월까지 그 문서나 금전적으로 좀 조심을 해야 된다.
네, 네.
그럼 그 시기만 지나간다면 그 뒤에 남은 계열수들은 되게 기대를 해봐도 좋다라는 거죠.
네, 내년 수가 이제 정유생 분들도 그렇고 닭띠 분들이 을사년에 저는 이제 대박나는 띠 중에 하나로도 또 꼽았는데요. 닭띠 분들이 상반기 1, 2월 달 지나가시면은 또 좋은 일도 많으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가 또 따로 찍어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오늘도 68 닭띠분들을 위해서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